샬롬, 1월 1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생명의 삶 QT 말씀, 마가복음 6장 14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선한 하나님의 열매가 맺는 귀한 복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불의에 맞선 의로운 죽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할 때 오늘은 조은성 형제의 목소리로 마가복음 6장 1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을 함께 듣고 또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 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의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아멘. 네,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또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하는 그러한 사명이 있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세례 요한은 어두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빛을 비추면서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갈릴리를 통치하던 헤롯 안티파스의 귀에 들어갔을 때 그는 예수님을 전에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이 되살아난 것으로 생각해서 두려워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 안티파스가 이복 형제였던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로 취한 결혼한 죄를 비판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그 죄를 침묵으로 방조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고 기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선한 영향력이 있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는 헤롯 안티파스도 그의 말을 쉽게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말이 옳다는 것을 그도 어느 정도 인정했기 때문에 20절 말씀 보면 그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삶을 그 좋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대로 살아가게 되었고 결국은 그의 생일잔치에서 그를 기쁘게 하며 또 성적으로 유혹한 그 헤로디아의 딸의 춤을 보고 실수로 어떤 요구든지 들어주겠다 약속했는데 이것이 빌미가 되어서 세례 요한이 순교당하는 그런 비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이 잘못된 결정인 것을 알고 있었지만 자신의 체면과 또 위신 때문에 죄 없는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더 큰 죄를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27절의 말씀처럼 결국 요한은 비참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헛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영광을 받으셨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한 의로운 사람의 죽음이었습니다. 마치 스데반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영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사명자임을 깨닫게 됩니다. 사명은 각각 다르지만 자신의 사명에 충성하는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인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이 정말 허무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늘에서 그의 상이 그 누구보다 클 것임을 우리가 이해하며 우리도 때로는 힘들고 고된 사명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실 분임을 바라보며 충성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더세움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며 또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영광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그의 성실 새롭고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